안녕하세요. 반짝기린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2.9 언박싱 영상입니다. 12.9를 제가 이제 매장에서 보고 구매를 한 거긴 한데 받으니까 생각보다? 네, 화면이 <laughs> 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논문 읽으려는 걸로 샀기 때문에 크기 자체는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언박싱을 진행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서 이대로 열어볼게요. 이제 3세대 휘어진 문제 같은 게 좀 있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근데 또 12.9는 그래도 11보다는 좀 낫다고 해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짜잔! 오, 되게 이렇게 애플은 여는 게 되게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핸드폰도 지금 애플을 쓰고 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충전기가 들어있겠지요? 네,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설명서인가요? What's this? <laughs> 아, 이거 애플 이 스티커도 있네요. 옛날에 애플 MP3 뭐죠? 아이팟? 아이팟 쓸 때도 이 스티커 있었는데 아이패드에도 들어있나 봐요. 네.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깊이가 <laughs> 있죠? 깡! 이게 끝인가 봐요. <laughs> 그리고 이 충전기가 제가 듣기로는 기존 충전기랑 좀 달라서 불편하다고? 그런 소리를 들었긴 한데 제가 지금 충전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어요. 이거는 이제 제 핸드폰 충전기인데 확실히 다르네요. 이렇게 돼서 이제 두 개를 이중으로 가지고 다녀야 되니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이렇게 케이블이 좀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laughs> 이렇게 붙나 했더니 제 책상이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컴프프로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laughs> 계속 붙었나 봐요. 저는 실버로 구매를 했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어볼게요. 핫! 자, 실버 되게 예쁘네요. 지금 제가 케이스를 다 실버로 요즘 통일하고 있는데 마음에 들어요. 뭔가 실버가 되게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저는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랑 골드랑 실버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아는데 저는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석 때문에 잘 안 열려요. 짠! 이렇게 12.9인치고요. 저는 논문 읽는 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키는 게 어디 있을까요? 이건가? 아, 위에 있네요, 위에. 됐다. 이게 뒷면에 이제 카메라가 조금 튀어나와가지고 이 부분이 조금 거슬린다는 분이 많으셨는데 전 어차피 케이스 끼울 거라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할로. <laughs> 저는 한국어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한국어. 대한민국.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경우 자동으로 로그인을 할 수 있다고 뜨네요. 네, 제 아이패드를 가져왔습니다. 아이패드를 가져오면 이렇게 새로운 아이패드 설정해서 뜨네요. 카메라를 향해 들고 있기. 네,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사실 제가 아이패드를 쓰는 건 처음이라 약간 낯설긴 한데 그래도 보여드릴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패드를 같이 쓰면 좋은 게 여기서 이제 에어드라이브로 공유한다는 게 떠서 이렇게 제 걸로 공유를 해볼까요?
다시. 오, 됐다. 오, 이런 게 아주 편하네요. <laughs> 그래서 test the iPhone screen for pixels. Tap play to start pixel test movie. Will change every 10 seconds. 이거 할 때 좀 어두운 게 좋다고 해서 불을 끄고 올게요. 짜잔. 네, 좋아요, 아주. 네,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이 두 가지 색상이 다르게 나와야지 정상품인 것 같아요. Test at. 이거 뭐 어떻게 하던데? <laughs> 아, 됐다. 샹. 이렇게 봐야 됐었던 거군. <laughs> Set brightness. Okay. What's this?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애플 펜슬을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쉽게 뜯을 수 있는 게 뭔가 애플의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택배 박스 뜯으면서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 이번에는 거의 안 받았어요. 일단 DHL로 오는데 DHL 박스부터 뜯기가 너무 쉽게 돼 있더라고요. 여기는 사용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네요. 네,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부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아, 이쪽이네요. <laughs> 이쪽으로 부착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각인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 안 했는데 각인해도 예뻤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 아직 되게 낯서네요. 그리고 화면이 되게 <laughs> 커가지고 많이 낯설어요. 어딨지, 전원? 알겠다. 펜이 안 먹네? <laughs> 왜 펜이 안 먹죠? 펜도 설마 페어링을 해야 되는 건가? 그러네요.
이중 탭을 하면 전환이 가능하다고 하고, 일단 제가 구매한 굿노트를 열어볼게요. 굿노트 5가 나왔다고 하는데 4가 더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져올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간단한 필기를 할 거니까 그냥 새로운 노트북을 해서 볼게요. A4. 저는 글씨를 크게 쓰는 타입이라 넓은 간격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건 표지를 고를 수 있나 봐요. 디자인이 나쁘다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저는 이 정도면? <laughs> 아닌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낫네요. <laughs> 이걸로. 이걸로 하면 강의 필기 노트북. 글씨체가 너무 안 예뻐서 눕혀서 쓸게요. 비슷한데 <laughs> 제 필지가 원래 예쁜 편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것이겠죠. 이게 조금 더 <laughs> 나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 필기하기보다 논문 줄치려고 해가지고 그래서 논문 줄치려고 한 거라 그다지 큰 불만은 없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냥 개봉기니까 앞으로 이거 사용해서 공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